안녕하세요, 고다이반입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게임은 김벌. 김벌은 지금 발음이 제대로 됐는지도 모르겠지만 Space Fighter Sim, 그러니까 우주선 전투 시뮬레이터라는 그 장르로 표현될 수가 있는데, 인디게임으로 지금 아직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알파 버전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현재 이제 많은 부분에 있어서 이제 발전이 기대되는 게임 중 하나입니다. 얼마 전, 며칠 전 이제 인디 게임 스탠드에서 할인되고 있던 거를 제가 구매를 했었고, 현재 이제 스팀에서 그린라이트를 통해서 이제 발매를 기다리고 있는데, 일단 바로 이제 소개로 들어가도록 하죠. 항상 그 소개 영상에서 그렇듯이 먼저 설정을 보여드릴 텐데, 현재 이제 다양한 그 세팅, 해상도를 변경할 수 있고, 창 모드, 전체 모드, tooltip, 음악, 그리고 허브, 그러니까 UI의 컬러를 변경할 수도 있고, 이제는 다양한 그 이제 scoreboard, 그리고 스코프, 이제 나중에 게임 내에서 뭔지 알려드릴 텐데, 채팅, 그 어드밴스드 세팅을 통해서 다양한 그 모션 블러, 뭐 다양한 그 게임 내에 보여지는 것들, 프레임 레이트, 일단 이제 게임을 직접 하면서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들 되고, 이제 딱 하나로 설명드리면 이제 인디게임 치고는, 그리고 이 게임의 장르를 그 전투 시뮬레이션이라는 장르로 치면은 상당히 많은 그 옵션들이 이제 존재하고 있다는 것으로 굉장히 후한 점수를 줄 수가 있죠. 이 게임 일단 보면 이제는 파일럿, 이제 조종사로 이제 자신의 이름을 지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 게임을 어떤 식으로 설명해 드려야 되냐면은, 다 일반적인 그 FPS, 뭐 카운터 스트라이크와 같이 이제 그냥 대결하는 멀티 그 대결 게임인데, 1인칭 그 슈팅 게임이 아닌 그냥 우주선 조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싱글 플레이가 존재하지 않고 오직 멀티플레이만 존재한다는 점에서 이제 그 부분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죠. 이제 그러면 이제 단순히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상당히 많은 뭐 그런 웹 게임, 뭐 포탈 사이트에서 존재하는 그런 우주선 게임, 우주 대결 게임들, 로봇 대결하는 게임들도 있었고, 이제 그런 거랑 이제 비교가 이제는 별로 안 될 텐데, 이제 굉장히 여기서 이제 특색이 있는 것은 이 게임이 이제 그 굉장히 중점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이 바로 우주선의 직접적인 그 제작입니다. 현재 제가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제 허용 그 버젯, 재정이 이제 크지 않은데, 적을 죽일수록 이제 이 재정이 증가하고 그 랭크도 또한 증가하는데, 이 랭크가 증가하고 재정이 증가하면은 자신이 이제 이런 그 현재 이제 제일 최저 이제 랭크이기 때문에 세 개밖에 존재하지 않는데, 나중에 이제 이런 추가적인 그 우주선 그 프레임, 이라고 할 수 있고 청사진을 이제 얻게 되는데, 이걸 기반으로 이제는 다양한 이제는 propulsion, 그러니까 엔진들을 정착시킬 수 있고, 뭐 지금 막 그냥 하고 있죠. 그 무기 또한 정착시키고, 센서도 정착시키고, 소프트웨어, 뭐 더 빠른 속도 이동 같은 걸 안정화시키고, 마우스로 이제는 직접적으로 조준할 수도 있고, 터렛 등을 이제 붙일 수가 있죠. 현재 이제 많은 부분에 제한되기 때문에 차후에 이제 제가 더 계급이 오르면은 하나의 더 영상을 이제는 그 후반 고레벨의 게임 플레이가 어떤지에 대해서 보여드리는 그 영상을 만들 생각입니다. 현재로서는 이걸 넘어가지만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후에 이제 이런 것들이 조정 가능하기도 하죠. 네, 게임에 대한 대략적인 설명이 끝났고, 이제 이 멀티플레이가 이제 어떤 식으로 진행되냐면, 일단 호스팅, 그러니까 dedicated 서버, 즉 개별적인 그 서버를 직접 만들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어떤 렉 같은 문제를 해소할 수 있겠지만, 뭐 당연히 제가 소개해드리는 대부분의 게임들처럼 한국 유저분들이 많지가 않죠. 그럼 이제 현재 지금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서버가 이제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일단 사람들이 좀 어느 정도 있는, 이제 핑은 지금 외국 서버인데도 200 얼마인 걸 보면은 이제 한국 분들, 그러니까 아시아 쪽 전 지역에 있는 분들이 없다 하더라도 그렇게 큰 문제가 될 부분은 아니죠. 네. 아, 네. 일단 함선을 고르라네요. 일단 기초 함선부터 고르 시작하죠. 일단 그래픽은 이제는 게임 전반적인 그 아까 함선 그 만드는 것에서 보셨다시피 일단 굉장히 그 2D의 이제는 그 스프라이트 형식으로 이제는 진행되는데, 현재 이제 제 우주선이 지금 들어오고 있죠. 일단 뭐 FPS 게임의 그런 거에 이제 멀티플레이가 그런 식으로 진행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솔직히 이제 롤이나 한 같은 게임들에서 이제 더 이제는 발전을 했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사실 이 게임을 설명드리는데 더 적절하겠죠. 지금 보시면은 일단은 그 화살키 방향으로 제가 지금 조종하고 있는데, 이게 싫다 하면은 컨트롤 통해서 WASD로 모든 걸 조종한다. 그럼 다음번에 이제는 제 함선이 들어오면은 이렇게 변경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지금 오른쪽 하단에 보면은 지금 이, 오, 부딪히겠, 아우, 젠장. 쉣. 지금 제가 이 게임을 굉장히 그 매력적인 만큼 자주 계속 플레이하고 있는데, 이 게임이 이제 자동적으로 경험치를 주는 일이 없이 무조건 킬, 그러니까 1% 체력 남겨놓고 다 때려서 1%만 남겨놔도 죽이지 않으면 점수를 주지 않기 때문에, 예, 상당히 좀, 저기다. 죽이자, 죽이자! 아, 쉣. 예, 상당히 이게, 용서가 없는 게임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어? 아군을 죽였네요. Shit. Sorry.
이제 게임을 다시 설명으로 들어가자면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은 지금 38mm 총, 지금 왼쪽 클릭을 통해서 제가 지금 쏘고 있는 총이죠. 탄환이 지금 400개 있는 게 보이죠. 오우씨. 그리고 이제 미사일, 방금 미사일 쏘는 게 보이죠. 미사일 같은 거 피하기 위해서 이제는 오른쪽 클릭으로 flare를 이제 발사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게임 내 각 종족, 각 이제 보셨듯이 이제 두 개의 팀이 있는데 각 팀마다 이제는 본진이라 할 수 있는 캐리어가 있습니다. 캐리어 자체가 자동적으로 이동하기도 하는데 제가 만약 체력이 떨어졌다 아니면 탄환이 모두 다 떨어졌다 하면은 이제는 제가 캐리어로 가면은 캐리어에 대해서 보급과 치료를 병행할 수가 있습니다. 차후에 이제 고레벨 함선들은 이제 자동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그 아이템들, 그러니까 어떤 함선 아이템이라고 어쩌거나 그 들을 부착할 수가 있고, 그걸 통해서 이제 아무 데서나 치료까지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부분은 제가 이제 갖고 있지 않으니까 지금 보여드릴 수 없고, 지금 실수로 이제 걸려들었는데 알아서 이제 수리와 이제는 재충전이 되어버렸죠. 지금 정신없죠. 이제 중간 마우스 키를 누르면 이게 바로 스코프 모드 있는데 굉장히 훨씬 더 넓은 시야를 젠장, 훨씬 더 넓은 시야를 이제는 공유할 수가 있죠. 이걸 통해서 지금 오른쪽 보이면은 곱하기가 보이는데 더 멀리 더 가깝기도 가능하고, 지금 이걸 보여드리도록 하죠. 일단 이 함선은 앞에 이제는 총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바라보고 있는 방향을 향해서만 쏘는 게 가능합니다. 나중에 처음에 이제 터렛을 지금 갖고 있는 걸로 제가 지금 이게 터지면 변경을 했는데, 터렛을 갖고 있는 것은 이제는 바라보고 있는 방향 외에도 이제 쏠 수가 있죠. 엔터 키를 누르면 핑을 하는데, 핑은 어떤 기능이냐 하면은 오른쪽 지금 하단에 보이면 스피드, 잠시 이제 방해가 있었고 다시 게임 내에 이제 집중을 하면은 왼쪽 하단에 보시면은 스피드, acceleration, 가속도, 그리고 EM이 보이는데 EM이 굉장히 특이한 역할을 합니다. 나머지는 뭐 바로 이 가속도랑 속도는 이해하실 수 있을 텐데 EM은 바로 자신이 이제는 얼마나 감지되고 있는가를 나타내는데, 이제 더 많은 활동을 할수록 이 EM이 커지고 조용히 이제 있을수록 EM은 줄어듭니다. EM이 커질수록 이제는 적이 이제 나를 발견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커지는데, 마찬가지로 적 또한 EM이 낮으면은 제가 이제 지나가고 바로 근처에 있는데도 이제 안 보일 수가 있죠. 이때 핑을 이용하면, 엔터를 쳐서 핑을 이용하면 자신의 EM, 즉 저를 노출시키는 그 악용이 되기도 하지만 적의 위치 또한 발견할 수 있는, 쉽게 말해서 이제는 oh shit.
다른 말로 하면은 이제는 그 잠수함들이 갖고 있는 소나 기능에 우리말로도 소나라고 하던가, 예, 어쨌든 소나를 이제 발동시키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쉣. 오, 터트렸다. 나이스. 예, 지금 터트려서 이제 플러스 13 trillion 달러를 얻었는데 상당히 적은 금액이죠. 아, 쉣. 터졌다. 이렇게 이제 터렛이 있는 함선을 이제 보여드릴 텐데, 지금 보시면은 터렛이 있기 때문에 이제 360도 이제 마우스를 따라 이제 전환이 되고 있죠. 아, 또 이제 WASD 컨트롤이 바뀌어가지고 방향키로 이제 또 됐네요. 이거 개별적으로 계속 해줘야 된다는 좀 단점이 있지만 지속적으로 패치가 되고 있다는 부분에서는 뭐 굉장히, 예, 괜찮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이제 무기 또한 종류가 다양해서 지금은 이제 이런 총, 아까 보신 총 또한 이 총과도 다르고 이제 레이저, 미사일, 그 지뢰 등등 다양한 이제 무기들을 이제 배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 저도 빨리 계급 올려가지고 더 강한 걸 좀 끼고 싶어요. 예, 이제 이 속도가 느린 대신에 좀 훨씬, 오씨, 아, 나, 예, 물리 엔진이 이 게임 내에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젠장. 자기 팀들끼리 부딪히는 것 또한 체력이 달고, 그 다음 가속도 뭐 이런 것들 다 이제 신경 써야겠죠. 쉣! 미사일! 오, 다행이다. 아, 총 다 떨어졌어. 씨. 예, 이 게임이 굉장히 지금 용서가 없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은 진짜 한 미친듯이 한 1분, 2분만 쏴대고 있어도 총알이 다 떨어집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제 총이 없어지죠. 지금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굉장히 롤이나 한처럼 이제는 멀티플레이 경쟁 요소로서 이제는 중점이 되고 있는데, 이렇게 이런 스코어보드, 자신 몇 번 죽였나, 몇 번 죽었나, 랭크, 핑 이런 것들이 나오죠. 지금 <laughs> 굉장히 못하고 있죠. 지금 이게 한 5번째, 6번째 판인데, 예. 아, 지금 형편없이 맨날 발리고 있어요. 이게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마우스로 하는 것도 어렵고 용서가 없어요, 용서가. 이렇게 이거 게임을 이제 소개해드리는 간단한 부분에서 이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이미 다 끝난 것 같은데, 예, 캐리어 자체도 체력이 있기 때문에 캐리어를 죽이면 자동적으로 승판이 끝납니다. 총 이제 3판 2승제, 아, 그러니까 그냥 총 3판을 하고 최대한 많이 이긴 그 팀에게 이제는 모든 게 돌아가는데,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타이머가 있죠. 한 판마다 이제 몇 분이 진행되는가 이제는 그 시간이 있고, 그 시간 내에 이제 몇 번 총 죽였는가 이게 18, 14 지금 해서 지금 저희 팀이 지고 있죠. 이런 식으로 승패가 이제 결정됩니다. 뒤져라.
나이스. 이런 식으로 부활하는 지점에 제약 같은 것도 없습니다. 나오자마자 지금 제가 죽여버렸죠. 굉장히 불쌍한 일이 되어버렸는데. 아, 저 또 터지기 직전인데. 아, 터지겠다. 쉣. 예. 지금 이제 사람 수가 적어서 그렇지 제가 딱 한 판은 30 몇 명인가 있던 판 들어갔었는데 정신없어요. 이 총알이 이제 진행되는 거리 또한 총마다 다른데 지금 제가 초반에 얻고 있는 그 함선들이라 그렇지 후반에 가는 무기들은 거리가 엄청 멀어가지고 지금 이 그냥 볼 수 있는 범위 최장 거리 내에 이제 안 벗어나고 있죠. 근데 이제 스코프 범위 내에서 여기 정도까지 가는 그런 그 총들도 있기 때문에, 나중에 가면 강력한 함선들은 이제 지금 이 초반 함선들이랑 비교 자체가 안 됩니다. 캐리어를 터트리려고 하는 거는 솔직히 무모한데, 아우, 못 맞춰, 씨. 총 지금 벌써 다 썼죠? 아, 나 빌어먹을. 총 다 썼어요. 예, 이렇게 죽었습니다. 이제 관전으로 변할 수도 있고 팀 또한 바꿀 수 있는데 이건 지금 보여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예, 지금 김벌 간단한 이제 소개 영상 이걸로 마쳤습니다. 지금 현재 이 게임을 구매하기 위해서는 직접 홈페이지를 찾아 들어가거나 제 아래 링크를 놓을 거고, 그리고 이제 현재 스팀에 아까 말씀드린 그린라이트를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스팀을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게임을 지금 보시고서 마음에 드셨으면 꼭 이제 투표를 하셨으면 합니다. 저 또한 이 게임이 이제 스팀으로 꼭 나와서 이제 많은 분들과 이제 즐기고 싶은데 현재 인지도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지금 플레이한 사람들에겐 굉장히 호응도가 큰데 플레이하는 사람들 자체는 많지가 않죠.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다라는 부분도 또한 있기 때문에 이것으로 김벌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차후에 이제는 후반 플레이 어떤 것인지 제가 이제는 실력을 향상시켜서 그 고급 레벨에 도달하게 되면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다이반이었습니다.